주민님들, 지난번 천국의 계단 stepper 기억하시나요? 전 너무 잘 쓰고 있는데요. 글쎄 업그레이드 버전이 나왔다고 합니다. 첫 번째, 겉모습이 살짝쿵 달라졌는데요. 우선 손잡이 모양이 요랬는데 요렇게 바뀌었고 아이보리, 블랙이 있는데 저는 블랙 샀습니다. 그리고 드디어 거치대가 생겼습니다. 사이즈 보면 아시겠지만 헤드도 가능합니다.
왜 이제 만들어주세요. 이거 없어서 운동 못해.
두 번째, 이게 이렇게 타면 운동이 되는 건데요. 일단 더운 날, 비오는 날 영향 안 받는 거 최고고, 개인 헬스장이라 내 마음대로 해도 안 창피하고, 유튜브 보면서 타니까 시간 가는 줄 모르는 건 아니고 여전히 힘들긴 합니다. 진짜 딱 한 번만 타보십시오. 같이 천국 갑시다. 세 번째, 어떤 주민님이 말씀하시길
제 발이 이백팔십 밀리미터인데 발판이 너무 작아서 못할 것 같아요.
천국의 계단은 발판의 삼분의 이만 발을 올리는 게 효과가 좋다고 하더라고요. 발판은 이백오십 밀리미터이니까 왕발분들도 충분히 타실 수 있습니다. 제가 팁 하나 알려드리자면 발가락 지압판이라고 붓기 빼는 거 있는데 이거 끼고 타면 진짜 죽습니다. 붓기 쫙쫙 빠져요. 다른 주민님은 종아리에만 자극 오는 거 아니냐고 하셨는데 자세를 꼿꼿이 하기보다 골반을 쭉 내밀면 허벅지랑 엉덩이가 터집니다. 그리고 제일 걱정하시던 소음은 대충 요 정도거든요. 층간소음보다는 샥샥 소리가 납니다. 걱정되는 분들은 요가 매트 깔고 해주십시오. 다섯 번째, 접이식이라 보관도 쉬운데요. 앞에 나사 두 개를 풀고 접어야 해서 귀찮은 게 단점입니다. 아무튼 헬스장 거부증 있는 분들은 저랑 이거 타고 살 빼봅시다.